호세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57페이지입니다. 호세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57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리로다. 아멘.
네, 담임 목사님 출타로 인해서 제가 새벽기도 인도하게 됨을 양해를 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호세아서 말씀을 같이 이렇게 묵상할 건데요. 이게 소선지서 중에 제가 호세아서를 같이 묵상하는데, 이게 대선지서, 소선지서 하면은 이게 분량의 그 구분 때문에 대선지서, 그래서 소선지서 이렇게 분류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소라고 하면은 뭔가 더 이게 낮게 여겨질까 생각할 수 있는데, 분량이 작은 만큼 그 메시지는 확실하게 날카롭게 우리의 심령을 찌릅니다. 그것처럼 그 선지서 통해서 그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선지서 중에서 우리한테 가장 친근한 선지서가 있다면은 오늘 읽은 우리 호세아서랑 또 요나서가 있겠죠. 두 선지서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나마 우리한테 가장 친숙한 선지서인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선지서 중에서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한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정확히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뚜렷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분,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말로 한다고 그걸 다 온전히 흡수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어릴 때부터 아이들한테 이야기를 많이 들려줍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그 아이, 자녀한테 새겨서 살면서 지혜를 이야기를 통해서 배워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것처럼요, 오늘도 하나님은 이제 선언을 하시기 전에 어떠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호세아서가 전체 14장 중에서 1장부터 13장까지가 이야기체인데, 어떤 이야기입니까? 호세아가 결혼하고 그런 음행을 은유로 서술하는 것, 이런 드라마를 통해서 전체적인 서론의 기능을 합니다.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호세아가 음란한 여자와 결혼한다라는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의 죄가 상징하는 거죠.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음란을 저질렀다.
그냥 이렇게 죄를 지었다고 하면은 이렇게 막연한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아, 우리가 지은 죄가 이렇게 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 당시에 북이스라엘은요, 누가 다스렸습니까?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 통치하였습니다. 여러분, 여로보암 2세 통치 시기에는요, 북이스라엘이 왕성했습니다. 누구와 비견될 정도라면은 다윗과 솔로몬의 그 황금 시대와도 같이, 그리고 우리가 역사적인 관점에서 봤어도 이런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도 더 활발하게 왕성하고 이 여로보암 2세 때가 가장 전성기였던 것을 역사적으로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부를 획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과 세력가들은 어떠했습니까? 호화롭고 향락적인 삶을 살았겠죠. 그러니까 점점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업과 무역이 융성하면서 누가 이익을 얻었습니까? 정치가들이나 상인들은 자신들의 삶의 수준은 올라갔겠죠. 근데 이런 삶의 수준이 올라갔는데 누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노동자나 농부들, 사회적 약자들은 굶주림과 압제 때문에 고통받는 시대였다는 것을 우리는 잘 이해하면서 오늘 말씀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절은 이제 표제에서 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부르는데 우리가 이렇게 호세아가 언제 시절에 선지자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그리고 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 2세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까지는 통치 기간이 100년이에요. 그리고 여로보암은 기껏해야 40년. 약간 연대기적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면 왜 유다 왕은 100년이라고 그 왕들을 나열하고 이스라엘 왕은 여로보암 2세만 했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 신학자들은 이렇게 많이 생각합니다. 이렇게 호세아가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한 선지자잖아요. 그냥 그 여로보암 2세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다 보니 여로보암 2세가 죽고 나서 이제 스가랴 왕이 집권할 때쯤에는 정권적인 보복이 있어서 호세아가 남유다로 도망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까지 남유다 왕을 기록하였고 여로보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까지라고 이렇게 명명하지 않았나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호세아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면서 무엇을 하라 했습니까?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서 쓰임받기 위해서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뭔가 멋진 일을 먼저 시작할 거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처음 명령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음란한 여자와 결혼해라. 여러분, 이게 말이 되나요? 나는 뭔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일을 해야 할 것 같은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하지도 않은 일을 나한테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십니까? 이 국가적 음란의 죄를 누구한테 짊어지라고 하십니까? 예언자한테. 그러면 왜 호세아가 이러한 짐을 지어야 했을까요? 이 호세아라는 이름의 뜻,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심판하고 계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왜 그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심판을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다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그 호세아를 부르시고 그 죄를 호세아한테 넘기시고 있습니다. 그 결혼한 상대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고멜. 여러분, 고멜이라 하면은 우리가 음녀라는 이미지 때문에 악한 여자 생각하는데, 근데 고멜이라는 이름 뜻도 참 좋아요. 고멜이라는 이름 뜻 자체가 성취하다, 완료하다. 이름 자체는 너무나 좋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음녀를 결혼하라고 할 때 그 고멜을 하면서도 그 고멜이라는 이름 자체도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은 성취하기 위한 암시. 하나님 분명히 구원을 완성할 거다. 그 심판을 이야기하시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구원할 것이라는, 그러니까 그 심판조차도 그 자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한테 가서 고멜을 취하고 그녀가 임신하고 출산한 것을 신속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첫째 낳은 아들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스르엘. 이스라엘 뜻은요, 하나님이 씨를 뿌리신다, 하나님이 심으신다. 이 이름도 너무 좋죠. 자, 하나님이 뿌리시고 심는다는 측면에서는 이게 번영하고 축복하고 다산의 풍요로운 그 생산과 수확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근데 이 이름 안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암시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요, 이 이스라엘은 지역 이름이 있는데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요, 이제 예후 왕조, 여로보암 2세의 왕조가 그 예후의 고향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열왕기 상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은 이세벨이 어디서 심판을 받습니까? 이스라엘에서. 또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합의 아들들이 학살당합니다. 그러니까는 예후라는 사람이 그 이스라엘이라는 곳에서 그 전 왕권을 심판했던 것처럼 너희도 심판할 것이다. 그것을 예후 왕조, 더 나아가 북이스라엘 왕권의 종말을 선언하고 있다는 거죠. 왜 심판하십니까? 여러분, 이 예후 왕조도 전 왕국인 이게 오므리 왕조의 그런 폭력과 그 혹독한 정치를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별반 다를 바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들 또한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둘째 낳은 딸의 이름이 로루하마. 뜻이 뭐라고 합니까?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 루하마의 어근에 이제 라함 이렇게 있는데 이 뜻이 자궁이란 뜻이 있어요. 여성의 자궁. 자, 자궁이 어떠한 역할을 하나요? 아이를 품에 안아서 그 아이를 키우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하나님이 그들을 품에 안고 계셨다. 난 너희를 끝까지 품에 안고 사랑했다. 근데 더 이상 그 사랑을 나는 품지 않겠다. 너희는 내 품을 떠났다. 라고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 심판을 얘기하면서 7절에 그러나 내가 유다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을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북이스라엘의 심판을 얘기하시면서 남유다의 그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대조를 이루면서 너네가 그만큼 심판을 받을 거다. 그 심판을 강조하기 위해서 남유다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셋째 이름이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여러분, 이거는 엄청난 충격이죠. 왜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탈출시켰을 때 하나님은 선언하셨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 하나님께서 언약과 선포를 하셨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그 선언을 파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나님은 줏대도 없이 자기가 내뱉은 말을 왜 이렇게 바꾸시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이 언약은요, 먼저 누가 파기하였습니까? 그들의 백성이. 그들의 백성이 먼저 파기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언하시면서 너희가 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한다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드러날 것이다. 그거를 파기하였기 때문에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근원적인 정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가 깨지니까요, 결국 그들이 무엇을 따르게 돼요? 물질과 욕망. 그러니까 더 이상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의 잘못을 막 선언하시면서, 그런데 갑자기요, 10절 11절에서 다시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다시 재개한다고 하세요.
이거 우리가 선지서서를 묵상하다 보면은 뭔가 거북스러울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은 어려운 말씀하시지? 괴로운 말씀하시지? 그리고 왜 나한테 찔리는 말씀을 주시지? 그냥 좋은 말만 하시면 안 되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지요. 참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의 잘못을 분명히 이야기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방법도 하나님이 먼저 제시하십니다. 여러분, 저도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이를 양육하다 보면은 분명히 잘못한 게 있잖아요. 그냥 사랑하면은 그냥 넘어갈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아이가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잘못된 부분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끝나지는 못해요. 그것을 이야기하면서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부모죠. 아이야, 너가 이런 부분 잘못한 거 너도 인정하지? 인정하면은 아빠가 용서해 줄게. 그냥 잘못한 것만 이야기하고 끝나면은요, 관계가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근데 계속 내가 너를 이렇게 잘못된 것을 분명히 말하지만은 나는 그래도 너의 부모야, 아버지야. 너가 그것을 다시 너의 잘못한 것을 깨닫고 용서를 구하면은 너는 다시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한테도 계속 말씀으로서 찔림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거북스러워하지 마세요. 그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러시구나. 나와 함께 하고 싶고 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구나. 여러분, 오히려 두려워해야 할 것은 뭔지 아십니까? 내가 무감각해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무감각하고요, 나한테 찔림이 없다면요, 오히려 그걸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 하나님이 날 버리셨는가? 여러분, 그 관계를 유지하시는, 근데 이 관계도요, 누가 먼저 제시하십니까? 하나님이. 누굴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요. 하나님 먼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한테 화해 손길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서 우리한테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지만 우리의 제약된 본성과 우리의 악한 모습 때문에 매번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좌절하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완전한 방법, 자신의 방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한 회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회복을 누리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자녀로서 누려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누리는 방법 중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실수하거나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위해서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밀어진 그 손을 다시 잡고 일어나시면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야 할 것은요, 우리의 방향이 안 바뀌면 돼요. 우리 어디에 방향 가야 돼요? 하나님의 그 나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넘어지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방향은 바뀌지 않으면 됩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힘들면 잠시 쉬면 됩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주면 다시 일어나서 가면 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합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그 나한테 주신 그 찔림의 말씀이 그냥 채찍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시 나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나를 올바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나한테 이런 말씀을 주시구나 라는 것을 같이 묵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의 심각한 음란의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의지했던 것, 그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의지하니까는 죄악이 드러납니다. 그 죄악을 통해서 어떠한 것이 태어납니까? 음란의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더 이상 긍휼함이 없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게 된다. 우리는 우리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아니면은 악한 것이 나오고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 이후에 있을 그 회복, 하나님의 그 회복하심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날카로운 그 징계를 달갑게 맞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심판과 그 말씀이 나를 다시 회복의 길로 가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회개는요, 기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호세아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그 북이스라엘의 죄를 밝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었습니다. 그 끊어진 백성들의 결국 어떠한 심판이 있었습니까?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그런 심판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사랑하셔서 회복의 길을 먼저 제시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회복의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죄악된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길과 진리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던 그 기쁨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12월 성탄절을 준비하는데 가장 큰 기쁨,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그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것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의 거룩한 동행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동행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매일매일 나의 죄악된 모습을 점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그 기쁨을 주시옵소서. 회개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거룩한 동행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